바라며 본인과 다른 이용객과의 안전을 위한 조치이므로 고객 여러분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발디 파크 스키월드에서는 위험한 직활광과 난폭한 스킹, 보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이 점 유의하시기 바라며 본인과 다른 이용객과의
아, 가만히 있을게요.
아, 저는 오늘 어, 선일영 레이싱 클럽에 왔는데 에, 올해 처음 보는 새내기 어, 미모의 여성 스키어가 눈에 띄길래 잠시 이렇게 간, 반강제로, 자, 뭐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셔도 됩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선일용 레이싱 스쿨 어, 새내기입니다. <laughs>
음, 네. 아니, 그 내가 뭐 레이싱 쪽에 많이 뭐 십 년 넘게 다녀봤지만 이렇게 여성 레이서가 드물거든요, 사실.
네. 아, 정말요?
어, 여성 스키어 자체도 뭐 흔치 않은데 뭐 여성 레이서는 사실 많이 드물어요.
<laughs> 저 몰랐어요. 네.
그래서 음, 내가 뭐 레이싱 저변 확대나 이런 목적으로 지금 뭐 인터뷰를 좀 하고 싶은데, 그 레이싱 올해 처음입니까?
네. 아, 네, 올해 처음이에요.
어, 뭐 인터스키는 뭐 내가 들으니까 레벨 투까지 갖고 있다고.
그거 옛날에 대학교 때 하고 지금 한 팔 년 안 타고 작년부터 다시 열심히 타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뭐 대학교고 중학교고 뭐 레벨 투 정도 있으면은 뭐 못하는 스키는 아니니까 어, 뭐 너무 겸손할 필요 없고요. 그 레이싱 처음 해보니까 어떤 저 생각이 드는가요?
어, 무서운데 너무 재밌고, 네, 심장이 터질 것 같고, <laughs> 네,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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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심, 음, 음.
<laughs> 중독인 것 같아요. 내려오면 올라가야 될 것 같고.
이게 뭐 묘한 매력이 있죠.
네, 묘한 매력이 있어요.
어, 예, 뭐 사실 그 내가 좀 계속 지켜볼 테니까 뭐 내가 간간히 개인 강습 좀 해줄 거고 또 발전하는 모습을 내가 계속해서 관심 있는 남성들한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저, 저 남편 있는데. <laughs>
남편이 어디 있다고요?
남편 있어요.
어디에?
남편도 인터 들어요.
아, 네, 여기.
인터. 근데 레이싱 아직 안 왔어요.
아, 남편이 시원찮네. 남편도 레이싱을 같이 해야지.
남편은 시간이 없어서 내년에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니, 아닌가? 비슷한데? 거기 몇 번으로 찍혀 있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어, 아직 아침보다는 훨씬 많이 늘었어. 역시 뭐. 아, 맞네, 사십구 번. 음. 자, 곡을 좀 올려주시고.
아! <laughs>
어. 아니, 아까 오전에 이, 이쪽으로 좀,
네. 아, 힘들어.
오전에 내가 타는 거 유심히 보고 동영상 남겼는데 벌써 뭐 몇 코스 안 타는데 많이 좋아졌어요.
네. 정말 좋아요.
어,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고, 어, 그렇게 타면은 뭐 이제 한, 한 달 있으면 시합 나가보면 되겠네.
감사합니다.
어. 자, 계속 열심히 타봐요. 어, 레벨 투가 그 뭐 나이롱 뽕으로 딴 게 아니네.
네.
어, 좋아요.
아, 잠시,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아, 일로 오세요. 뭐 저희졌어? 간첩이야, 왜 그래?
아, 이게 친한 언니.
아, 둘이 무슨 관계세요?
아, 대학 동기예요.
어. 아니, 근데 뭐 미모의 여자들은 끼리끼리만 노나? 여기 잠깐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잠깐.
창피해서.
어. 아니, 스키 잘 타시는 것 같아요. 벌써 딱 보니까. 본, 본인 소개 좀 잠깐 하세요. 이분도 뭐 자격증 같은 거 있으신가?
이제 입문했어요.
아, 입문. 어. 입문한 지 얼마나 됐어요?
일주일이요.
음. 아니, 보통 그 스키 타는 사람들이 어, 보드 타는 쪽에는 이쁜 여자분들이 많은데 스키 쪽에는 없는 걸로 알고요. 그게 잘못된 거거든, 그게. 어. 자, 앞으로 그럼 스키 열심히 타가지고 또 동생 따라다니면서 레이싱도 좀 하고 네. 그러길 바랄게요. 꼭. 꼭. 네.